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농일지 어, 수도작 벼입니다. 오늘 제가 작업할 거는 어, 특별하게 뭐 있는 건 아니고 여기 두둑에 있는 풀을 좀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. 이 또랑 사이에 있는 풀도 제가 올해만 해도 벌써 한 세 번 정도는 베고 뭐 제초제도 한 두어 번 살포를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잡초가 어, 많이 났습니다. 어, 아무래도 날씨도 더운데다가 어, 이게 풀을 제거한다고 해도 어, 이전에 뭐 났던 씨나 뭐 미숙 종자들이 다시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보시다시피 풀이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특히 지금 이 시기에는 뭐 이게 방동사니 같은 풀이 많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달개비도 보이고요. 어, 이 방동사니에서 이렇게 갖고 대처럼 나오는 풀이 있습니다. 이것도 있고 이게 둑새, 뭐 바랭이, 뭐 각종 풀들이 많거든요. 요거는 지금 이제 제초제를 사용한다기보다는 절기상으로 처서가 지났기 때문에 어, 예초기를 이용을 해서 제거를 할 겁니다. 이제는 보통 어, 절기상 처서가 지나고 나면은 풀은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고 해서 벌초도 이 시기에 하고, 그 다음에 뭐 또 두둑에 풀 제거도 이때 많이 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거기에 맞춰서 어, 지금 예초 작업을 할 거고, 어, 이 자체가 처서 기준으로 했을 때 풀이 아예 안 자란다는 게 아니라 이제 예전에 비해서는, 그러니까 그 전보다는 훨씬 덜 자란다는 거지 아예 안 자란다는 뜻은 아니니까 어, 판단 잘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처서가 지난 후에는 풀을 베고 나면은 그 이후에는 이게 좀, 어, 한 달 후 정도 되면은 보통 수확을 합니다. 물론 뭐 품종에 따라서는 추석 전에 수확하는 벼 품종도 많이 있습니다. 대개적으로는 중만생종을 경남지방에 많이 심기 때문에 한 시월 말쯤에 수확을 한다고 보고, 대략적으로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시간이 남았거든요. <clears throat> 보통 그때 베기도 하지만은 지금 한번 베어 놓으면은 이제는 수확할 때까지는 씨가 떨어지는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지금쯤 한번 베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지금 이 시기에 또 더군다나 벼 사이에 어, 피가 많이 자랍니다. 저기도 보시다시피 피가 자랐죠. 있는 거는 빨리빨리 제거를 해 주셔야지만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풀을 예초기를 이용해서 어, 어느 정도 잘라냈습니다.
이런다고 이제 뭐 완전히 안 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제 예전보다는 이제 더디게 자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음, 아, 지금 한번 베어 놓고 나면은, 어, 한 번 더 벨 수도 있고 안 벨 수도 있긴 한데, 뭐 풀 종자에 대해서 내년에 날 것을 제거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베기만 해도 아무래도 미숙 종자가 되다 보니까 좀 나는 게 덜 하거든요, 내년에요. 그러니까 풀 종자는 뭐 미숙 종자라고 해서 안 나는 게 아닙니다. 하지만 그래도 조금 빨리 제거를 하면은 그래도 확률은 적어진다는 걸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올해는 잡초 발생률이 높은데 이런 피가, 어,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제거를 하셔야지만 나중에 요런 게 익었을 때, 어, 이물로 안 섞이거든요. 쌀로 했을 때 저기 도정을 하면은 우리 좁쌀만한 게 섞여 갖고, 어, 품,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뽑아서, 어, 제거를 하시는 게 좋고요. 혹은 저기 뽑기가 힘들다 뿌리 때문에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포기 베듯이 낫으로 베어서, 어, 제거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. 벼농사는 이렇게 두둑이나 이랑을 베주지만은, 어, 베지 말아야 되는 건 있습니다. 가실나무인 경우에는 풀을 미리 베면 안 됩니다. 여기는 뭐 대추나 이런 거는 크게 영향이 가지 않지만, 어, 사과, 배, 복숭아 이런 거는 그 나무 밑에 풀을 베어버리면은 그 벌레들이, 서식하고 있던 벌레들이 나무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. 그러니까 가실에, 어, 영향이 주기 때문에 뭐 사과, 배, 복숭아, 뭐 감, 그렇기 때문에 수확 직전까지는 베지 않다가 수확이 가까워지면 한 일주일 전에 베어서, 어, 뭐 한다거나 하셔야 되고, 만약에 풀을 베었다면 하면 반드시 살균제, 살충제를 살포다 해서, 어, 나무 쪽으로 피해가 가지 않게끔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벼나 뭐, 어, 엽채류에 사용하는 방법과, 음, 가실, 과수원에서 이용하는 방법이 좀 다르다는 걸 인지하시고, 어, 제초 작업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일전에도 제가 계속 말씀은 드렸지만은, 어, 이렇게 계단식으로 두둑이 되는 경우에는 제초제를 치면 안 됩니다. 왜냐면 토양 물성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게 흙이 푸석푸석해집니다. 제초제를 계속 치다 보면요. 그렇게 되면은 이게 무너지게 되고, 그렇게 되면 밑에, 어, 토지주한테 피해를 주게 되고, 또 더군다나 개인이 또, 또 쌓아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게 여기 같은 경우는 예초기를 이용해서 풀을 제거한다거나 하시는 게 좋고요. 돌이 많다고 하면은 나이론, 어, 줄을 이용을 해서 제초 작업을 하면 좀 편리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두둑 같은 경우는 자주 베어주면은 나중에 후반부에 제거하, 어, 작업하기가 쉽습니다. 풀이 여리기 때문에. 근데 만약에 뭐 일 년에 한, 한 번 내지 두 번밖에 안 뱄다 하면은 풀이 목질화가 돼서 베기가 힘듭니다. 그때는 나이론줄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디고 힘들게 작업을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, 어, 잎도열병이나 어, 나방류 피해가 많다고 하니까 반드시, 어, 시공, 시군 공동방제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최소 일 회에서 한 이 회 정도는 방제 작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다른 논에 비해서는 중간에 뭐 잎마른 병처럼 이게 줄 길다랗게 해가지고 말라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게 나방 때문에 발생하는 병이더라고요. 그러니 여러분도 내가 재배하는 논에, 어, 잎이 좀 말라간다든가 흰색이 보인다고 하면은 반드시 나방 관련된 방제 작업을 꼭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